Make me feel like this. We got a party for a lifetime. No, we ain't stopping for the sunrise. And we don't care about the bad nights. If for a second I can feel like this, make me feel like this.
캐나 오늘은 새로운 다이캐스트 리뷰 시간. 오늘 만나보는 다이캐스트는 바로 이것! 제가 그토록 소장해보고 싶어한 마조렛 머스탱, 바로 이 포드 머스탱 지티 모델을 또 데려왔습니다. 하지만 이 모델 같은 경우는 예전에 제가 데려온 마조, 마이스터 일 대 팔 제품과 연식이 달라요. 예전에 데려왔던 모델 이천십오 년식 모델이라면 이 모델은 이천십팔 년식 모델이다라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재까지 생산되고 있는 머스탱하고 똑같은 디자인을 하고 있는 모델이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차량이에요. 이 차 같은 경우는 현재에도 생산되고 있는 머스탱하고 같은 디자인을 한 모델이다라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다이캐스트 같은 경우도 아까 전에 제가 보여드린 지알 수프라처럼 이렇게 실차 제원표가 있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아까 전에도 보여드린 지알 수프라랑 마찬가지로 이 모델도 이렇게 실차 스펙표가 있다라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간단하게 스펙을 말씀드릴게요. 이 차의 스펙은 저도 정확히는 하지만 어느 정도는 알고 있는 만큼, 일단 이 차 엔진 같은 경우는 무려 팔 기통 자연흡기 엔진을 쓰고 있습니다. 여기 쪽에도 보시면 실린더 개수가 여덟 개라는 건 이 차는 팔 기통을 의미하는 거고요. 그리고 이 차 엔진 사이즈 같은 경우 오천 센티미터가 된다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쪽에 마력 같은 경우는 사백육십 마력에 최고속도 이백오십 킬로미터까지 가고요. 그리고 이 차의 제로백은 무려 사 초대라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까 전에 수프라보다 대략 일 초 정도 더 빠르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네요. 자, 그래서 이제 이 포드 머스탱 지티 이 다이캐스트 한번 전면부로 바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한번 전면부로 보시면요, 전면부 헤드램프도 역시 clear, clear part로 되어 있죠. 역시 헤드램프도 clear part로 되어 있는 반면, 그리고 역시 머스탱 특유의 그 야생마 로고, 역시 머스탱만의 야생마 로고인 이 그릴도 개인적으로 인상 깊어요. 솔직히 머스탱 하면 이 야생마 로고가 아닌가 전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이 드는데, 확실히 머스탱 특유의 그 야생마 로고가 그릴에도 잘 적용되어 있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쪽에도 보시면 사이드 미러 디테일이나 그리고 이런 front lip 디테일도 훌륭히 재현이 되었어요. 확실히 전체적인 전면부로 두고 봤을 때 이런 헤드램프 파츠서부터 안개등 도색이나 라디에이터 그릴 재현도서부터 그리고 이런 front lip 디테일도 훌륭히 재현을 해주었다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번 측면부를 보시면 역시 머스탱만의 멋을 잘 살려서 이 머스탱 머슬카만의 그 바디라인이 확연하게 보이실 거예요. 확실히 머슬카 특유의 그 투박한 바디라인을 그대로 잘 재현해줬고요. 확실히 전체적으로 봤을 때 역시 머슬카 특유의 그 근육질적인 바디를 그대로 재현해줬어요. 확실히, 확실히 제가 개인적으로 느꼈을 때 역시 이런 decaling 디테일도 상당히 멋있게 재현을 해주었지만, 이런 바디라인 같은 경우도 역시 머슬 카 특유의 그 멋을 잘 재현해 주었다는 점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쪽을 보시면 이렇게 사이드 스커트 디테일도 상당히 잘 재현해 주었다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그리고 한번 후면부를 보시면요. 후면부 이런 리어 스포일러, 예전에 머스탱 지티랑 좀 다른 느낌인 것 같아요. 예전에 머스탱 지티 같은 경우에는 스포일러가 장착이 되어서 나오지 않았는데 순정으로, 순정으로 이렇게 스포일러가 장착이 되어서 나오지 않는 반면 이 모델은 이렇게 좀 약간 좀 요즘 차량만의 세련미를 잘 살려준 이런 지티윙이 개인적으로 인상 깊어요. 확실히 지티윙이 있는 이유도 좀 더 공기저항을 덜 받게 하기 위함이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지만 솔직히 이런 지티윙도 확실히 세련미를 잘 살려줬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개인적으로 지티윙이 있는 이유는 좀 더 공기저항을 덜 받게 하기 위함이다 라는 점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테일 램프도 역시 도색으로 되어 있죠. 좀 개인적으로 수프라랑 비교했을 때 좀 아쉬운 면이 있는 것 같아요. 왜냐? 테일 램프가 클리어 파츠였으면 좋았을 텐데 이 모델은 테일 램프가 도색이면 좀 아쉽지만 그래도 테일 램프 도색 디테일도 나쁘지 않게 재현이 되었고, 그리고 이런 지티 로고나 이런 스포일러, 그리고 듀얼 머플러 팁 디테일도 훌륭하게 재현을 해줬습니다. 그리고 여기 쪽에 보시면 A-pillar, A-pillar 쪽에 보시면 이렇게 포드 퍼포먼스 데칼도 상당히 디테일하게 재현을 해주었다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측면부에도 잠깐 한번 보시면 이렇게 이런 야생마 로고나 이런 포드 퍼포먼스 데칼 디테일도 훌륭하게 재현이 해주었습니다. 그리고 반대쪽에도 마찬가지고요. 자, 그래서 이제 한번 이 다이캐스트 한번 도어를 열고 바로 한번 내부를 보여드릴게요. 자, 한번 이 포드 머스탱 지티 한번 내부를 보시면요. 내부 디테일도 상당히 훌륭하죠. 확실히 내부 퀄리티도 역시 머스탱만의 그 감성을 잘 살려주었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확실히 내부 같은 경우도 역시 머스탱만의 멋을 잘 재현해주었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런 실내 인테리어라든가 스티어링서부터 전체적으로 확실히 그 머스탱만의 그 멋을 그대로 잘 살려준 점 개인적으로 인상 깊어요. 확실히 머스탱만의 그 실내 인테리어를 이 미니카에도 잘 담아준 게 개인적으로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시트 같은 경우도 보시면 약간의 버켓 시트로 해주었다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조수석 쪽에서 봐도 이런 실내 인테리어나 대시보드, 그리고 이런 버켓 시트 마감도 상당히 잘 재현해줬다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 포드 머스탱 지티에 대해 토탈 평가를 한번 말씀드려볼게요. 제가 이 다이캐스트를 만나보면서 느낀 점 확연하게 그런 느낌이에요. 전체적으로 되게 잘 나왔어요. 역시 마조렛 머스탱 지티는 예전에도 고무 타이어 있는 버전을 한번 데려온 적이 있지만 이 모델도 상당히 잘 뽑아줬습니다. 확실히 좀 테일 램프가 도색인 면을 제외하고는 크게 아쉬운 부분은 없었던 것 같아요. 제 개인적인 생각에는 테일 램프가 도색인 면이 살짝은 아쉽게 다가오지만 그래도 테일 램프 표현도 준수히 해줬고, 그리고 로고 프린팅이나 이런 지티 윙, 그리고 배기 팁, 그리고 이런 프론트 립이나 헤드램프 파츠, 그리고 내부 디테일도 상당히 훌륭하게 재현해줬다는 점에서 상당히 역시 마조렛 미니카만의 멋을 잘 살려준 게 개인적으로 마음에 들었네요. 자, 그래서 이제 이 포드 머스탱 지티, 이 다이캐스트에 대한 저희 리뷰는 여기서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다음번에 또 재미난 다이캐스트 컨텐츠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번에 만나요. 캠바.